안녕하세요. 중고차마당 밴드장입니다. 이번 차는 x4, BMW x4 xDrive M 스포츠 모델 소개드립니다. 이천십팔 년형 차량이고요. 이천십팔 년 삼월 등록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살짝 높은 쪽으로 가 있고요. 십칠만 구천이백 킬로미터 주행 차량. 지금 다행스럽게 이 차가 앞쪽으로 주차되어 있어서 공간이 좀 여유가 있는 구 층으로 끌고 올라와서 여러분들에게 촬영 드립니다. 가격, 우선 제일 궁금하신 게 가격이시겠죠? 가격 이천구백칠십만 원에 시작합니다. 제시가격 이천구백구십만 원, 어, 이천구백칠십만 원으로 회원님들께 방송 드리고요. 항상 가변이 있을 수 있다. 가격에 대해서는 항상 고수할 수 있는 가격은 아니고요. 시세에 따라 올라갈 수도 있고 내려갈 수도 있다는 거 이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완전무사고 차량이고요. 미세 누유 제로, 성능검사 올 백 점짜리 차량입니다. 성능에 문제가 있다. 또 차량의 단순하게 단순 변신까지 반납 조치 해드리겠습니다. 손실 없이, 고객님께서는 손실 없이, 저희는 세차비 손실, 주행거리 증가에 대한 손실 감수하고 반납드릴 것을 약속드리면서 주문을 받겠습니다. 자, 외관을 한 바퀴 둘러봤고요. 운전석 쪽 뒤쪽 타이어 휠도 상세하게 보겠습니다. 휠이 지금 에스유브이 차량이죠. 에스유브이 차량이 지티 차량하고 비슷한 외모를 갖고 있는데 실제로는 에스유브이에 속합니다. 타보면 에스유브이, 소형 에스유브이. 그렇다고 이게 소형은 아니고요. 중형으로 보시면 되세요. 중형급 에스유브이 x4, 엑스쓰리면 사모님들이 타시기에 편하신 차, x4 같으면은 남자분들이나 또 여성분들 타기 좋은 차, 또 가족분들 캠핑용으로 사용 활용하기 편한 차, 출퇴근용으로 사용하기 편리한 차, 연비 좋고요. 십칠만 구천이백 킬로미터, 가격 이천구백칠십으로 갑니다. 가격은 제가 이렇게 언급은 드리지만 그 더보기란에 가격이 변동이 되게 되면 제가 다시 수정해서 표기를 하게 됩니다. 일단 표기한 가격보다 이십만 원 낮춰서 회원님들께는 제시 진행 들어갑니다. 뒤쪽 휠과 타이어 보셨고요. 앞쪽 휠 타이어 보시죠. 트레이드는 양쪽 타이어 트레이드는 괜찮습니다. 좋습니다. 좋고요. 아주 좋은 건 아니에요. 앞쪽 타이어가. 앞쪽 타이어 트레이드 세밀하게 볼게요.
어, 총 그 중간에 가림 그 저기 뿔뚝 나온 티가 있어요. 그 위로 한 오 밀리미터 정도 이렇게 보면 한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로 보는데, 예, 지금 보시는 거하고는 좀 차이가 있을 수 있겠어요. 그 다음에 휠은 모서리 부분 이렇게 약간 스크래치는 좀 있다는 거, 이 중간에 뭐 손상이 갔다거나 그런 부분은 없고요. 외판은 상품화하면서 깨끗하게 상품화를 해놨습니다. 엑스드라이브 이십 디 흰색이고요. 완전 무사고고요. 성능검사 all 백 점. 성능검사 all 백 점이라고 제가 표현할 때는 그 미세 누유도 한 포인트 없다. 그 다음에 기능상 아무 하자가 없다. 이거를 제가 표현할 때는 성능검사 all 백 점으로 표기합니다. 라이트 보시고요. Adaptive light고요. 우측 조수석 쪽 타이어 트레드, 트레드 좋아요. 괜찮아요. 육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정도 보이고요. <clears throat> 라이닝은, 브레이크 라이닝은 제가 표현드리기 참 힘들어요. 어, 그런 거는 이해해 주시고, 브레이크 라이닝 이상 없습니다. 제가 주행 테스트를 했고요. 지금 비가 와서 오늘 주행 테스트 한 거는 아니고 며칠 전에 했습니다. 앞타이어 이사오사공 이십 이십 인치 타이어 상태, 휠 상태, 오른쪽 조수석 쪽은 휠이 깨끗합니다. 깨끗하고요. 아기자기하게 예쁘죠? 좀 우측 측면 거리 좀 떨어져서 전체 화면 나오게 봐드리겠습니다. 예쁘죠? 스포티하게 뒤쪽에 쫙 쿠페 형식으로 내려가 있는 게 에스유브이가 좀 뭉툭한 게 에스유브이 타입들인데 에스유브이예요. 에스유브이 스포츠 유틸리티 vehicle인데 뒤쪽이 쿠페 모양으로 딱 떨어져 내려간 게 측면에서 보면 예쁘다는 거. 그렇다고 너무 작아 보이진 않고 어, 지티 사이즈는 되는데 지티하고 틀림없이 틀립니다. 실내에 타보면 에스유브이라는 거. 지티 차량은 승용차 개념이 같이 복합되어 있어서 조금 차이가 납니다. 뒤쪽 휠 약간 이쪽 모서리에 기스 때가 좀 묻었어요. 그 다음에 타이어는 앞쪽 타이어하고 거의 비슷합니다. 아이고, 이렇게 때 묻네요. 네. 그대로 진행하겠습니다. 뒤쪽 타이어, 아, 뒤쪽 tail lamp, tail lamp 깨끗해요. 사용감 없고요. 연륜이 십팔 년이니까, 십팔 년이니까 깨끗하겠죠. 외판 도색된 거 없습니다. x4, BMW, xDrive.
가격, 제시가격 이천구백칠십으로 시작합니다. 뒤쪽에서 보는 타이어 보시죠? 타이어 사이즈 한번 봐드릴게요. 사이즈가 뒤쪽 타이어는 미쉐린 타이어, 아, 미쉐린 타이어라는 거 말씀 못 드렸네요. 사이즈 표기가 아래쪽으로, 아래쪽으로 가 있어서 이칠오, 삼오, 이십 인치, 이칠오, 이칠오니까 뒤쪽에서 보면은 상당히 넓게 보이죠? 이칠오 사이즈는 승용차에도 대형 승용차가 이칠오를 쓰는데 상당히 넓어요. 여기 트레이드 지금 보실 수 있으시고요. 금방 뭐 교체해야 된다는 건 아니고 절반 정도, 절반 조금 더 남았다, 이렇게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상부 보여드릴게요. 상부는 제가 제 눈에는 안 보이니까 선루프 있고요. 자, 운전석에 앉아 볼게요. 자, 문을 여니까 시트가 탑승 편하게 좀 공간 있게 공간을 마련해 주고 있고요. 어, 창문 도어 스위치, 그 다음에 잠김 버튼 이쪽에 있는 게 좋아요. 항상 이 중간에 있는 BMW 칠 시리즈가 있는데 아, 참 불편해요. 어떤 차는 왼쪽에서 헤매고 항상 습관 그렇게 해도 안 되더라고요. 십팔 년인데 모니터가 약간 작습니다. 이게 십 인치 정도 보면 되겠죠? 실내가 어두우니까 살짝 빛을 좀 밝혀보고요. 자, 그 기능 버튼들 설명드릴게요. 오토 홀드 기능 아시죠? 전동 파킹 브레이크, 그 다음에 이게 앞 센서, 뒷 센서 작동 중지 버튼, 어떨 때 귀찮을 때 있어요. 그래서 귀찮을 때는 끄는 거고, 그 다음에 드라이브 모드, 에코 드라이브 모드, 에코 프로 모드, 스포츠 모드, 스포츠 모드 키가 있고요. 전자 파킹, 기어봉, 그 다음에 이쪽은 미디어, 메뉴, 메뉴 설정, 맵, 저기 내비 맵, 내비 버튼, 그 다음에 씨엠 미디어 선택 버튼, 설정 버튼 있고요. 리모컨 키는 두 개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두 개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그 모드, 라디오, 에프엠, 에이엠 선택, 그 다음에 씨디 체인저, 이런 공랭 시스템 버튼들. 이 차는 십팔 년도라 까지질, 까진 부분이 없네요. 응급 신호 버튼, 자, 조수석 볼게요. 조수석은 메모리 시트 설정이 없어요. 대신에 이 차는 그 실내 그 시트가 색상 보시는 대로 블랙보다는 요즘에는 이렇게 차별화된 색상이 많이 나오죠. 이게 좋은 것 같아요. 깨끗해 보이고 좀 더 고급스러워 보이고, 똑같은 차도 검정하고 좀 차이는 느껴요. 검정은 그냥 시커멓다 그런 느낌이고, 핸들 커버를 지금 씌워져 있는데 핸들 커버 사용감 보기 위해서 제껴 볼게요. 사용감 없습니다. 자주 사용하는 부분 왼쪽 이쪽 부분 제껴 볼게요. 네, 사용감 없어요. 깨끗해요. 그냥 좀 아끼느라고 핸들 커버 씌우는 거. 쟤는 이런 거를 잘 벗겨 놓지를 않아요. 자, 시동 먼저 걸어 볼게요. 이쪽 그 스위치들은 제가 간략하게 설명을 드렸고요. 이쪽에 라이트, 비엠더블유는 다 똑같습니다. 라이트 버튼들 있고요. 그 다음에 계기판, 스마트 시동 버튼 걸어볼게요. 시동 걸렸습니다. 이천십팔 년 삼월 등록 차량 십칠만 구천이백 킬로미터인데 십칠만, 계기판은 십칠만 구천백오십사 킬로미터. 제가 어느 때는 조금 올려서 적고요. 여기 실내에 주차돼 있더라도 움직이는 경우가 좀 있을 때, 뭐 성능장 갈 때, 세차를 갈 때, 밖에 나가게 되면 보험 가입하고 나가게 될 때, 이럴 때 다 주행거리가 조금씩 변하기 때문에 제가 저는 가능한 한 조금씩 올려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이 채널 블랙박스 있고요. 이씨엠 룸미러 있고요. 특히 하이패스는 별도로 없네요. 하이패스 없고요. 선루프 작동 버튼이고요. 에스오에스 긴급 호출 버튼, 뭐 무의미한 거죠. 긴급 호출을 하시는 분들은 없을 것 같아요. 있으실려나요? 긴급 호출에 BMW 출동할까요? 보험사로 호출 버튼 하겠죠, 다들. 자, 선루프 다시 닫, 닫겠습니다. 완전히 잠겼고요. 그 다음에 거울, 거울 열면 제 얼굴도 보이고요. 닫으면 램프 꺼지고요. 닫겠습니다.
근데 특별한 건 없죠. 뭐 계기판은 여기 선택 그 설정 버튼에서 이렇게 오른쪽으로 돌리면 어느 차량, 내 차량 설정, 그 다음에 지도 설정, 이거는 뭐 통신, 통신 설정, 미디어, 라디오나 씨디나 이런 거 선택할 때 버튼들, 사이즈 그렇게 뭐 칠 인치보다는 팔 인치보다는 넓고요. 십 인치 정도 될 것 같아요. 계기판 보시죠. 계기판 에러 경고등 없죠. 에러 경고등이 들어오게 되면 저희가 뭐 인수 받으셔서 탁송을 받으셨을 때 에러 경고등이 들어오면 저희, 저희가 다 해결 조치해 드립니다. 후드가 지금 열려 있네요. 후드가 열려 있고요. 운전석 핸들, 핸들 리모컨들 보세요. 음향 조정 버튼, 그 다음에 이쪽은 x4, x4 차량입니다. 이런 기능들은 단 하루면 익혀지고요. 어떤 기능들은 안 타보시던 차량들은 일주일 가는 경우도 있고 모르고 넘어가는 경우 한 달 가는 경우도 있으시더라고요. 다 익혀지시는데, 차는 사용하시는데 이상이 없지만 다 익숙해지시는 데까지는 뭐 한 달 가는 그런 버튼도 있더라고요. 잘 쓰지 않는 버튼들이 되게 그렇게 늦게 발견되는 경우가 많아요. x4, BMW x4, M 드라이브, X 스포츠, X 드라이브, M, M 스포츠, X 드라이브. 발음이 막 꼬입니다. 날씨가 쌀쌀해지니까 입도 꼬이고요. 자, 이 운전석 바닥, 예, 오리지널 순정 매트 깔려 있고요. 깨끗합니다. 순정이 좋아요. 코일, 코일 그 바닥보다는, 코일 매트보다는 순정이 좋고요. 이게 움직이지만 않게 잘 세팅만 잘 해놓으면 순정이 더 편해요. 사실 저 경우, 제 경우, 제 경우 그렇고요. 차량 차대번호라 이런 부분, 타이어 압력 세트 압력 주시고, 그 다음에 뒷좌석에 앉아보겠습니다. 어, 앞문을 열어봐요. 아, 열어놔요. 그래도 조금 화날 것 같으니까요. 자, 뒷좌석입니다. 제가 추웠다 더웠다 해서 잠바를 뒷좌석에 실어놨고요. 뒷자리는 코일 매트 깔아놓고 순정 매트 그 위에 올려놨습니다. 시트, 어, 검정색이 아니라 좀 운치가 있어요. 검정색보다는 조금 실내가 분위기가 살고 운치도 살아난다는 거. 선루프, 후방 좌석 후석 그 램프, 그 다음에 앞좌, 뒷좌석에서 앞좌석에 대해서 간략하게 좀 보도록 할게요. 전자 기어봉 변속 부위군, 음, 리모컨 키는 두 개, 그 다음에 모니터, 운전석 핸들, 핸들 다 있고요. 전자파킹이 상당히 좋죠. 요즘에는 전자파킹이 없-, 새로 출시되는 차들은 전자파킹이 없는 차가 없는 것 같아요. 그 뒷좌석 공간 보면요, 지티하고 거의 뭐 유사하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열선 선택 버튼 보이시고요. 뒷좌석이 뭐 이 정도, 지금 삼십 센티미터 정도 규격이 있고요. 근데 트렁크를 열어보면 뒷좌석에 대해서 조금 더 이해가 가실 수 있겠죠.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미세누유 한 포인트도 없습니다. 가격이 시세대로 책정은 됐지만 맞으려나 그거는 모르겠어요. BMW 에스유브이 찾으시는 분들 다 깨끗해요. 다 좋습니다. 트렁크 열어보겠습니다. 후방 카메라 보이시고요. 음, 전동 트렁크라 편하죠. 자, 지금 공간 보시면 지티 차량하고 비슷하죠. 생긴 게. 예, 칸막이가 있고, 칸막이는 지금 떼어낼 수 있는 자리 거고요. 뒤, 뒷열, 뒷좌석열은 폴딩돼서 앞으로 젖혀서 수평을 맞출 수 있는 거고요. 이거는 추가, 추가로 구매해서 먼저 사용자분이 깐 거고 좀 더 깨끗하게 보이게. 네, 밑에도 들어볼게요. 자, 지금 바닥 매트 걷어낸 거 뒤에 실어놨네요. 사물함입니다. 사물함. 요거까지 더 드시려면 저런, 어, 이런 볼트까지 다 풀어야 돼요. 이게 들어있는 게 버리기 아까운 거. 이게 무엇인고? 저도 좀 모르겠습니다. 죄송해요. 어, 어떤 분들이 저 정년퇴직하고 삼 년 차인데 이런 거 모르니까 고객님께서 아, 딜러 맞아요 그러시는 분들 계셔요. 그럴 때는 아, 아직 초보라 그래요. 초보가 언제 갈, 언제까지 갈지 모르겠어요. 자, 깨끗하고요. 뒷좌석 폴딩하면 차박용으로 좋은 게 요런 에스유브이. 자, 차가 너무 커서 부담스럽지도 않고 너무 작아서 작아서 불편한 것도 없고 아주 적당한 사이즈. BMW x4, x3보다는 사이즈가 크고 덩치가 있고 자세 좋죠? 자세 하나는 좋아. 맞죠요? 뭐 항상 뭐 좋다는 얘기만 자꾸 드려야 되니까. 아, 참.
이십 디 연비 좋고요. 상세 그 차량 옵션이나 기능들에 대해서는 제가 자막으로 최대한 그 알려드리도록 영상에 자막으로 넣도록 하겠습니다. 사용감 뭐지 이천십팔 년형이라 살짝 그 눌린 자국은 있긴 한데 제일 많이 사용되는 부분이 이 부분인데 깨끗해요. 이 정도면 뭐 중고차 새 차로 샀다. 주행거리가 조금 많지만 미세누유 한 포인트도 없다는 거. 미세누유는 괜찮아요. 없는 차가 없다. 오 년 정도 지나면은 저쪽에 쭉 나열되어 있는 차들 있죠. 미세누유 없는 차가 거의 없어요. 그리고 성능 검사장, 성능 검사 하시는 분도 이랬다는 표시를 내기 위해서라도 일부러 없는 것도 괜찮은데도 찍는 경우 참, 참 싸울 수도 없어요. 그분들은. 자, 엔진룸 열었습니다. 엔진룸 열었고요. 이천 씨씨 경유 소리. 지금 이렇게 촬영을 하니까 제가 마이크를 엔진에 갖다 대고 촬영하는 거하고 동등해요. 그래서 어떤 그 회원분께서 엔진 소리가 왜 그렇게 커요? 지금 엔진 소리 큰 거 아니고요. 극히 정상이에요. 극히 조용하고 극히, 극히 깨끗해요. 깔끔한 겁니다. 자, 밑에 세부적으로 들어가 볼게요. 자, 이 정도면은 깨끗한 걸로 보셔야 돼요. 엔진룸 이 정도면 깨끗하다. 무슨 어떤 엔진룸에서 결함이라든가 부식이라든가 이런 게 있어서 문제가 된다. 그런 거는 절대 없다. 이게 단순하게 변하는, 변화된 거, 이게 범퍼 같은 것도 교체 안 된 차량이라는 거, 네, 그런 거 이해해 주시고요. 어, 본넷 닫겠습니다. 자, 이 차 가격을 어, 시세대로 측정하는 건데 시세에서 한 조금 많이는 못하고요. 조금만 내렸습니다. 이천구백칠십만 원, 이천십팔 년형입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 x4. 그래서 전체 모습 한번 더 담아보고요. 방송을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되게 넓은 공간이라고 그래도 왔는데 조금 비좁은 공간을 느껴요. 뒷모습 한번 더 담아볼게요. x4.
앞모습 한 번 더 담아서 드리고, BMW, BMW 계통 차량들이 되게 주행감은 상당히 좋아요. 저는 그거를 상당히 좋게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벤츠 고급차죠. 벤츠 외에는 안 타시는 분들도 많아요. 근데 BMW 결코 벤츠하고 뒤떨어지지 않는다는 거. 벤츠 매니아분이 계시면 비엠더블유도 매니아분들이 계시다는 거. BMW x4 차량 소개 이렇게 드렸습니다. 어, 비는 오는 날인데 모두 좋은 일만 있으시고 안전운전 하시고요. 어, 시청 감사드리면서 방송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x4 촬영하면서 후방 카메라 작동하고 헤드업 디스플레이 작동을 안 보여드려서 예, 영상에 추가하겠습니다. 후방 카메라 작동 상태고요. 그 다음에 헤드업 디스플레이 안 보이시죠? 각도가 맞아야 되는데 저는 보이는데 각도 한번 내려가 보죠. 내려가면서 한번 영상에 영상에 잘 안 보이네요. 반짝반짝 저 반짝이는 거 정중앙에 흰색으로. 저는 아주 이 카메라는 항상 이게 반짝거리더라고요. 저 불빛이 불빛이 반짝거리고요. 이렇게 지금 정확히 보이네요. 이렇게 방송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